다음 문제는 올림이 있는 몇십 몇 곱하기 얼마의 문제입니다. 이것을 삼십육 곱하기 칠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여러분들은 이 모눈이 그려진 요 그림을 보면서 곱셈을 떠올릴 수 있나요? 이 그림은 실은 삼십육 곱하기 칠을 알아보는 그림입니다. 어, 일단 이 모눈의 수를 세겠다고 하면 가로 방향으로 보면 열 개씩의 묶음이 하나, 둘, 세 개가 있고 여섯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로 방향으로 전부 합쳐서 서른여섯 개가 있고 세로 방향으로 일곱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전체, 직사각형 전체의 모눈의 수는 삼십육 곱하기 칠이 됩니다. 그러면 삼십육 곱하기 칠을 어떻게 계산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 어, 열 개씩의 묶음을 통해서 셀 수가, 세는 활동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우선, 음, 삼십육 곱하기 칠에서 열 개씩의 묶음을 먼저 만들어 보면 이렇게 묶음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묶음 하나가 열 개지요. 그리고 이 열 개의 묶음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가로 쪽으로 하나, 둘, 세 개가 있지요. 그리고 세로, 세로 쪽으로 일곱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만큼이 이제 있게 되는데 이게 삼 곱하기 칠 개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쪽엔 낱개가 가로 방향으로 여섯 개, 세로 방향으로 일곱 개가 있게 됩니다. 이렇게 나눠서 세게 된다면 이 방법이 바로 삼십육 곱하기 칠을 계산하는 방법이 되는데요. 먼저 모눈의 수를 열 개씩의 묶음이 아니라 낱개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낱개의 묶음을 보면 육 곱하기 칠을 해서 마흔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흔두 개에는 열 개 묶음이 네 개가 있으니까 열 개 묶음의 수를 앞에서 계산한 데다가 사를 더해주면 되죠. 그러면 앞서 보았을 때 열 개 묶음이 삼 곱하기 칠이니까 스물한 개가 있고 여기에 네 개를 더하니까 스물다섯 개가 있게 됩니다.
열 개씩 묶음이 스물다섯 개가 있으니 전체 개수는 이백오십 개가 될 겁니다. 그리고 아까 남은 낱개 묶음에서 이 두 개를 더해서, 어, 전체 모눈의 수는 이백오십이 개가 되죠. 그래서 삼십육 곱하기 칠은 이백오십이가 됩니다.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맞았습니다. 그러면 이 방법을 통해서 삼십육 곱하기 칠로 대표되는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의 곱셈법을 차-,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어, 두 자릿수에서의 일의 자리 숫자와 그 얼마를 곱하게 됩니다. 그래서 육, 칠이 사십이를 계산을 하고 그 사십이를 일단 숫자로 써놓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자릿수에서 십의 자리 숫자, 숫자와 칠을 곱하게 되죠. 그러면 삼, 칠은 이십일인데 이건 이백십 개가 됩니다. 그래서 앞서 일의 자리 숫자를 써놓은 사십이에다가 줄을 맞춰서 십의 자리와 백의 자리를 맞춰서 쓰면 이백십이 되고요. 그래서 사십이 더하기 이백십을 하면 이백오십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세로셈식으로 계산을 만약 정식으로 하게 된다면 먼저 첫 번째 줄에 삼십육을 쓰고 두 번째 줄에 곱하기 칠을 쓰게 됩니다. 그리고 줄을 긋고 그리고 육, 칠, 사십이에서 일의 자리 숫자끼리 더 곱한 거, 일의 자리 숫자를 곱한 것을 쓰고 그리고 그 아래 십의 자리 숫자를 곱한 이백십을 쓰게 되죠. 그래서 곱한 결과로 이백오십이를 얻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의 곱셈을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방법에 익숙치 않다면 앞서서 몇 가지 절차를 거칠 수 있습니다. 어, 이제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의 개념 원리로서 이것은, 어, 가로 방향으로 두 자릿수가 놓이고 세로 방향으로 한 자릿수가 놓인 요 전체의 동그라미 수를 개는 활-, 세는 활동이 바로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의 곱셈이라는 걸 알 거고요. 두 번째로 몇십 곱하기 얼마를 열 개씩의 묶음을 통해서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몇십 곱하기, 몇십 몇 곱하기 얼마를 이제 지금과 같은 방법으로 알 수가 있죠. 쭉 순서대로 위에서부터 순서대로 하나하나씩 살펴보면 여러분들이, 어, 몇십 몇 곱하기 얼마를 계산하는 방법을 터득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응용 문제로, 어, 몇십 몇 곱하기 몇십 몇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전체 모눈의 수를 몇십 몇 곱하기 얼마를 곱했던, 곱하, 곱하던 여러분들이 지식을 이용해서 이 동그라미 개수를 세는 활동을 전개할 수도 있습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